아싸, 해킹 성공. 실시간 이거 켜볼까나? 아씨, 뭐야. 아, 예전에 아연이가 비번 알려줬는데. 아! 금금 실시간 켜졌나? 안녕하세요? 실시간 해킹? 아니, 아연입니다.
뭐지? 왜 내가 실시간 키고 있어?
뭔 소리나 이거지?
부계로 들어와야지.
안녕. 아, 아이님, 안녕하세요. 아, 심한 목감기가 걸렸어요. 콜록콜록콜록. 왜 이래? 내 아인 계정 없어졌잖아.
아, <laughs> 아잉이가 내 계정 해킹했네. 삭제해버려야지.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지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까는 해킹몹이었네요. 소통합시다. 나 아까 아잉이었어. 놀랬지. 아잉이가 해킹했더라고. 진짜 친구 잘 사귀어야 돼. 빠이니 안녕. 그리고 유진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야? 뽀인아, 너 뭐해? 아니야, 김뽀인, 너 뭐 하는데? 아. 여러분, 김뽀인 사는 곳 똥통시동 쫑그구 해피아파트 12층이에요. 왜? 너도 뿌렸잖아. 차단이다. 오늘 자연광 투명하게 가져왔어요. 짱 투명하군요.
우왕, 되게 투명한데 내가 다한증이 있는데 녹았진 않았겠지? 그렇겠지? 우와! 찐득찐득 이거 어쩔 거야. 액티, 액티. 우와, 액티가 없어. 일단 playing 해보겠습니다. Hello, my name is 아연. What I had is study. Do you agree? 아, 현타 온다. 그만해야지. 뭐? 너 실시간 안 켰잖아. 안솔씨 하잉. 야, 김지호, 너 나 보자 보자 하니까 이게 기어오르네. 아, 나 잘 몰랐구나. 우리 학교에서 사이다 잘 날리기로 유명한 아인데. 아, 저기요, 지우 땅꼬마씨. 꼬마는 상대가 안 돼요, 상대가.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말만 하고 차단하지 않아. 얼른 말해, 덤비라고. 뭐, 우와, 백자나 쓰다니. 팔 안 아파? 알겠어, 용서해줄게 라고 할 줄 알았어? 너가 나한테 했던 짓을 생각해봐. 고작 백자? 백자? 천자 쓰렴 괜찮지? 너가 나한테 했던 짓을 생각해보면 천자 정도는 써야지. 아, 아까 복수했는데 또 복수해야 될 것 같다. 아, 그래서요? 님 아빠는 아닌 것 같은데요.
네. 그리고 저는 피드백 싫어해요. 그리고 저는 피드백 둥근 말투로만 피드백으로 받아들이고 님처럼 싸가지 없게 말하면 악플로 받아들이죠. 에? 뭔 상황인지. 헐, 저 말고 잘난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. 왜 저를. 감사합니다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아, 진짜 왜 계속 응 아니야만 나와.
속보입니다. 응 아니야 바이러스가 퍼졌다고 합니다. 다들 대피소로 오세요. 아, 그리고 걸리는 거는 랜덤입니다. 바이러스에 걸리면 응 아니야 라고만 말한다고 합니다. 이상입니다. 대피해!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
속보입니다. 응 아니야 바이러스 백신 찾았다고 합니다. 다들 진정하세요.
우와! 아쌍, 실시간 꺼요.